EMP. 이 맵이 EMP가 생각보다 채우기가 좀 까다로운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차면은 되게 좋은데.
그렇죠. 2CP map이라서 좀 도망갈 곳도 한정돼 있고 공간이 좀 협소하다는 단점이 있죠.
윈스턴 솜브라 들어갔죠.
윈스턴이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스캔들님이 먼저 킬을 냅니다.
오, 워낙에 poking을
지금 위에서 공farming 잘 하고 있고요.
왠지 이거 끝나겠어요.
라인 견제하면서
이거 이렇게 흔들리면
라인이 지금 블루팀 라인이 거의 죽기 직전 잘리고요.
아, 틀렸어요.
지금 맥크리 악마님이 열심히 본진에서 견제를 하는데
아,
와,
무난하게 뚫는 것 같죠?
저렇게 하는 거구나.
확실히 맘먹고 물고 들어가는 조합은 조금 막기 약간 버거운 감이 있습니다.
솔저 빤스런, 솔저 빤스런. 너무 빨리 뚫렸어요.
겐지분은 뛰어분이에요.
지금 말씀하신 분 누구죠?
저요, 유진이요.
디맨드님, 아, 겐지 저기 스캔들님 아니요, 마스터
누구요? 저요라고 하면 누군지 모르겠어서.
유진이에요, 유진.
아, 예, 제가 볼륨을 좀 높이겠습니다.
네.
스캔들님, 디맨드 겐지.
지금 솜브라, 놀숨님 쳐다보다가, 죽었죠? 저거 그냥 터뜨렸으면 됐는데 <laughs> 가만히 쳐다보고 있다가.
좋다. 저희 고양이님 왜 우리가 이 참 2CP 맵에서 솔저를 좀 지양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네. 지금 레드팀이 뽕겐지가 왔거든요.
야, 이거 뽕겐지 바로 끝나겠어요.
자, 뽕겐지 바로 가고요. 악마님이, 카운터를 치지 못했습니다.
아, 너무 빨랐죠.
놀숨님 최대한, 겐지를 잡고요.
이게
와, 에임 미쳤다.
코드님 초월 키면서 들어왔어요. 지금 블루팀이 비빌 캐릭터를 좀 꺼내야 될 것 같아요. EMP까지 사용. 지금 힐러가 잘리고 있어서 블루팀이 지금 뽕이 오거든요. 근데 뽕이 오기 전에 플러스님한테 뽕을 못 줬어요.
아, 솔저 빤스런. 아, 죽어요.
지금 드리블 당하고 있는 놀숨님, 이렇게 레드팀이 빠른 시간 안에 이거점까지 뚫어냅니다.
점수 0대
레드팀이 진짜 앞뒤 가리지 않고 들어가는 돌진 조합으로 비교적 손쉽게 뚫어냈어요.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워낙에 빨리 밀려갖고 궁도 영 차이가 많이 나고.
처음부터 약간
스캔들님은 티어가 어디예요, 그러면?
마스터요.
아,
담화 구간이실 거예요.
마스터야 저 정도 하는구나. <laughs> 와,
우체겐입니다. 우체겐. 우리 클랜 최강 겐지.
손이 안 보여요.
근데 또 스캔들님이 겐지 하기 편하게 또 같은 편이 윈스턴, 솜브라 이렇게 잘 맞춰줘서 더 손쉽게 그런 것 같죠?
이게 고양이님이 먼저 잘려갖고 위치를 딱 잡고선 뛰어들어오는.
1거점에도 솜브라가 저기 악마 맥크리 봐줘갖고
뛰어들어오는 윈스턴이나 이렇게 딜을 우겨 넣어줘야 되는데 솔저가 살아서.
그래서 지금 레드팀이 제우스님, 윈스턴이 날뛰는 걸 막기 위해서 놀수님이 일단 리퍼를 꺼냈습니다.
네.
리퍼 한조 최대한 윈스턴을 잡아먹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얼수님이 자꾸 이제 비주류 픽을 하는데 지금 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봐야겠네요.
아이, 토르비욘 포탑 이거 까다롭죠. 아, 윈자 입장에서 까다로워요. 들어와서 막 지지는데 방벽이 높거든요 이거.
아까 라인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클라우스님이 이제 윈스턴을 골랐습니다. 자, 공격하는 전개 과정을 좀 볼까요?
깎아내고.
아이고, 2층 못 올라갔어요. 자, 리퍼가 여기서 망령을 쓰면서 겐지를, 부조화 붙인 겐지를 잡아냅니다.
나이스. 고양이님 서립했어요.
오, 확실히 리퍼가 있으니까 억제가 되네요.
나이스. 와, 고양이님이 지금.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제우스님.
고양이님 약간 시작부터 잘렸던 거를 만회하듯.
오, 야타를 one kill.
와우.
오, 호호, 윈스턴까지 다 잡아내고 있는 악마님.
이렇게 잘리면 사실은 들어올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지금 그냥 째야 맞 자꾸 죽으면 힘 차이가 빨리 나요.
오, 여기서 리스폰이 다소 꼬였는데 지금 어떻게 들어갈지 봐야겠네요. 지금 놀수님이 일단 1층 정문으로 들어가려다가 들어가진 않고 이제 기다리는 것 같아요.
오, 어떻게 놀라.
2층으로 옮기고요.
최대한 좀 살려주죠.
윈스턴이 여기서 주방까지 받고 위에 조금 무리했어요.
좋아 들어왔어요.
여기서 윈스턴이 잘 끊었어요, 제우스님. 힐러 다 끊어냈죠. 블루팀 입장에서는 힐러가 먼저 끊긴 입장인데 레드팀이 초월을 빼줘서 다소 즐겁다기보다는 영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지금 블루팀 궁이 많거든요.
많은데
자탄 한조도 가능하고 리퍼 궁도 가능합니다.
뽕겐지 들어오겠죠.
저 뽕겐지도 있죠.
초월이 없는.
근데 뽕겐지는 또 블루팀이 초월로 막을 수도 있고 자리야 궁도 있네요.
근데 결정을 잘해야 돼요.
양팀 궁이 다 괜찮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정을 잘 공을 받아주고 갈지 아니면 우리가 공을 바로 써갖고 밀어버릴지 결정을 잘해야 되는데 이제 먼저 지금
윈스턴이 아나를
아나를 뻥을 주고 죽었어요.
잡아내고요. 여기 겐지는 지금 잡지 못하고
초월을 좀 가지고 있는데 또 누가 바로 일로 와세요.
지금 리퍼는 죽었는데 근데 아직 한 칸도 못 먹었어요, 블루팀.
와.
아하.
끝났네요.
오! 뭐죠? 야타가 여기서? 아, 근데 포탑이 굉장히 성가십니다.
아.
지금 잼도 들고 있어요. 톨비언 뭐 여차하면 잼 던지려고 그랬는데 던질 필요 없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오, 아나도 잡아주고요.
여기서
용갈님이
야타를 여기서 저래버리다니.
야, 포탑 이렇게
잡아냈는데 지금 블루팀이 한 칸도 못 먹었어요. 킬은 따주고 있는데 악마님, 동생에게 죽고 마는 한조. 지금 얼수님은 잼을 아직도 갖고 있어요. 뭐 여차하면 던질 생각인데, 또 굉장히 귀찮은 자리에 포탑을 던져놓고,
탑이랑
자탄 잼을 하려나요?
자, 리퍼가 공각을 계속 보고, 오! 잡혔죠? 다 묶였는데,
오, 자탄잼.
아, 잼이에요. 그냥 죽었어요, 여기.
리퍼도, 지금 양팀 궁이 난무하는데 서로서로 잘 맞고 있어요.
와, 그냥 막히네.
아이쿠.
지금 블루팀이 비벼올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한조 혼자 들어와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아, 의미 없죠.
아하. 잘 맞고 있는 레드팀.
애쉬 나왔고요.
블루팀이 지금 솔저로 변경을 했네요. 레드팀은 애쉬가 나왔습니다. 뽕겐지가 또 왔죠, 레드팀. 여기서! 오, 두 명을 끊어주는 클라우스님. 오, 세 명 끊었는데요?
겐지.
겐지궁은, 그냥 겐지궁이었어요. 뽕겐지가 아니었고.
포탑.
블루팀이 먹을 것 같죠? 초월을 쓰면서 버티고, 뽕을 가지고 있는 레드팀. 두 칸까지는 먹었어요, 일단.
제가 너무 나오고 있어요.
어디서 지금 궁을 썼죠? 1인궁을 썼네요. 하지만 용갈님이 여기서,
죽으면 의미가 없는데.
아니어라.
두 칸을 먹었으니까 다음 턴을 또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죠. 자, 얼수님과 놀수님의 딜러 대결. 치사하게 방벽 끼고 싸우고 있는 얼수님. 자, 이쪽은 블루팀은 솔맥입니다. 클라우스님도 굉장히 자리를 잘 먹어주면서 윈스턴의 수준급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묶였죠? 오,
잘 먹었죠.
야, 자리야궁 하나로 엄청 이득 봤죠? 제우스님이 활강을 하고 내려옵니다. 블루팀이 지금 딜러궁은 다 있는 상황인데
음.
레드팀 또 겐지궁이 있어서 쉽지가 않아요. 블루팀이 윈스턴에서 라인으로 픽을 변경했네요.
이게 숨을 데가 많아 갖고 콘솔도 쓰기가 되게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자, 라인이 들어오려고 하는데 자리 먹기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니죠.
여기서 자탄이라도 붙였으면 <laughs>
자, 악마님 여기서 솔저궁 쓰면서
아 또 자리 먹는 것 같아요.
맥크리 궁까지 잘 뺐어요. 아, 밥이?
뒤에서 아.
아하.
여기까지.
아, 지금 신났죠, 스캔들님. 밑에 뭐 지금 사인하고 난리 났어요. 지금 막 앉았다 일어났다가.
아.
지금 불타고 지금 너무 좋아할 것 같네요. 오, 레드팀이 이렇게 승리합니다. 잘 막아냈네요.
최고의 플레이.
또 파츠는 스캔들님이네요.
아우.
그리고 바닥에 스프레이까지. 아, 거긴 안 나왔네요.